아니 실...
나 바지에 똥 싼 적 있어. 이게 화장실 앞에서 바로 앞에서 다 왔는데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야, 주모.
공감 요정들의 대리 이불킥, 이불 차는 밤에 공감지수만 프로 단호박 공감 요정 산하.
깨발랄 공감요정 엠제이입니다.
와우.
고.
네, 이불 차는 밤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레전드급 약간 이불킥 사연들이 소개돼서 큰 화제가 됐어요.
그쵸? 그래요? 어, 어디서 확인했어요?
네, 그
<laughs> 어, 자, 그러면 오늘도 선서를 읽고 시작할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선서!
선서 하나! 그 어떤 사연이라도 무한 공감만을 할 것을 굳게 다짐한다.
하나, 사연자분의 소중한 고민인 만큼 사연을 읽을, 읽는, 사,
장비를 정지합니다.
사연자분의 소중한 고민인 만큼 사연을 읽는 중엔 절대 울지 않는다.
하나! 만에 하나 사연을 읽다 웃을 경우 어떤 벌칙이든 어떤 벌칙이든 안 웃은 다음에 형이 왜
아니, 알았어. 사연 읽을 때 사연 읽을.
어떤 벌칙이든 달게 받는다.
엉덩이 대세요.
또? 그거예요? 또?
이번에는 좀 더 파워풀하게 때립시다.
아, 강도가 좀 있게.
네네네. 어때요? 괜찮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사연은 대탈출이란 제목의 사연이에요.
오호. 대탈출이면 어 저희가 어, 어?
즐거움엔 끝이 없다. 티비엔.
Let's go! 안녕하세요. 중삼 남학생입니다. 미친 탈출극의 서막은 며칠 전 기말고사 때 시작됐어요. 급하게 먹은 아침 때문인지 제 밴 이 교시 때부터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아, 힘든데 버티기 진짜 힘들어요.
아, 배 아파. 아, 무조건 급똥 각인데. 하지만 제 뒤에 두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 하이에나들을 아는 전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며칠 전에도
야, 명진이 이 층 화장실에 똥 싼대.
또? 아, 더럽나.
똥쟁이 구경하러 갈 사람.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그날 화장실에 간 친구는 열 명이 넘는 아이들의 응원을 받으며 볼일을 봤고 전 차마 화장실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시험 문제는 푸는 둥 마는 둥 하며 하염없이 시계만 바라보길 두 시간째. 드디어 종은 울렸습니다.
야, 너 어디가 청소.
아, 미안. 나 오늘 급, 급한 일 있어서 먼, 먼저 가, 갈게. 청소도 종례도 모두 패스한 채 오직 버스 정류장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꼬르르 꼬르르 나다 변이야. 나가도 될까?
아, 아, 안 돼.
이미 난 벌써 세 시간 넘게 기다렸.
나가!
아우! 와, 형 변이랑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
자, 할게요. 뱃속 변이 제 대장을 흔들며 당장이라도 나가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어요.
어.
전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버스를 타는 순간 모든 게 끝날 거란 걸. 아, 화장실 어딨더라?
어떻게 참아? 와.
먹이를 찾는 좀비처럼 공원 화장실 향해 맹렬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조금만 격하게 움직여도 탈출하려는 변을 초인적인 인내심으로 달리며 오직 화장실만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었죠. 하느님, 부처님, 알라신, 하늘에 계신 모든 신님, 제발 제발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 진짜 착하게 살게요.
어.
화장실 백 미터 전, 오십 미터, 삼십 미터, 드디어 오 미터 전! 그 순간
뾰로롱, 나 나왔다.
아, 따뜻해. 이게 화장실 앞에서, 바로 앞에서 다 왔는데 싼 거잖아.
아 근데 제가 저는 진짜 잘 못 참거든요. 그, 그, 큰, 아, 저 큰 걸 진짜 못 참아요.
형은
그래서 이 고통이 뭔지 알아요. 왜냐면은 이게 아무리 빨리 가려고 해도 있잖아요. 특히 집 앞에 오면 더 시... 오는 거 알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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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그래서 최근에 진짜 너무 배가 아픈 거야.
형은 근데 자주 있잖아요 그런 일.
아, 난 진짜 못 참아. 못 참아. 이게 진짜 저 이, 거짓말 진짜, 진짜 이러고 온 거야. 진짜 이러고 온 거야. 거짓말 진짜, 진짜 이러고 온 거야.
형, 형 너무 리얼해, 너무 리얼해.
최대한 아 진짜 나 진짜 이러고 왔어. 거짓말 아니고 진짜 이거 못 참아 나 진짜.
잘, 잘 샀어요 그래서?
콸콸콸.
그럼 뒤에 계속 읽어볼게요.
아 네네.
에이씨, 망한 놈들. 화장실에서 놀리지만 않았어도 내가 이 고생은 안 하는데.
아, 남자는 세 번 울어야 되는데.
국물이 틈 사이로 빠져나와 제 속옷과 바지를 흠뻑 적셨고.
똥이 똥이 흠뻑 젖은 거야.
아니지 형, 똥은 똥은 물이 안 나오지. 설사지.
그건가 보지. 저저저저.
전 뒤처리를 위해 화장실로 뛰어갔습니다. 회상 불가인 팬티는 버리고, 아, 내가 여기에 손을 다 담가야 돼? 나 어디까지 아 해야 돼?
이중인격이세요?
이거 뭐야 형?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내가 어떻게 읽어?
내가 여기서 나 아, 어디까지 하다. 똑같이 할 수 있지?
아, 형은 못 이겨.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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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근데 변기물에 손을 담그고,
아 참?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야 숨어. 와 대박.
변기물에 손을 담그고 남은 잔재를 씻어냈습니다. 하지만 수습을 한 후에도 바지에 남은 냄새는 가시지 않고 전 차마 버스, 버스를 탈 수 없어 집까지 무려 사십 분이나 거리를 울면서 걸어갔습니다.
그쵸, 이거 쉽게 안 가죠. 헐. 야.
뚜루루루 뚜두
뚜루 뚜루.
뚜루.
아, 아, 나 때리지 말고.
살면서 어? 아니 실
나 바지에 똥 싼 적 있어. 형 바지에 똥 싼 적 없어?
바지에는 없지.
바지 저 있어요. 저는 어린이집에서 일, 일곱 살 때, 일곱 살 때.
아, 어렸을 때? 어렸을 때는 기저귀 차이. 아, 일곱 살 때. 저, 아, 이거는 얘기해도 되나?
뭐야?
아, 저는 어렸을 때. 그러니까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어렸을 때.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어렸을 때 이제 혼자 볼일을 보고 혼자 못 하잖아요. 하는 법을 모르잖아요.
아, 진짜 진짜 어렸을 때 봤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어렸을 때 이렇게 일을 보고 나오면은 하! 엄마 똥
봤어요, 저 진짜.
아, 근데 저도 중학교 때는 화장실 가는 게 좀 부끄러웠어요. 그러니까 막 오래 앉아 있으면은 다들 이제 아, 얘 똥 싸러 갔구나 이 얘기 때문에 약간 저도 좀 안 가는 편이었어요.
음,
그게 좀 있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
이거는 누구나 다 있는 일이라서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에요.
사연을 보내주신 것 자체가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큰 위로는 못 되지만 앞으로도 응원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사연자분 힘내세요.
힘내세요, 진짜.
사연자분들의 멘탈을 사수하기 위한
아주 사소, 아, 아주 소소하고 하찮은 팁! 일명 심신 안정 팁.
캬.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호!
네, 바로바로 탭볼이란 건데요.
탭볼.
네, 빰. 이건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요. 빰, 빰. 야, 그럼 이렇게 좀
사연은 잊을 수 없겠지만 어, 이렇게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연습하는 건가? 여기서 제대로 한숨만.
이렇게 네, 안 될 것 같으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이게
형, 이제 마무리 해야 돼요.
아, 아.
마무리.
하나, 둘, 셋. Such a good night.
Such a good night.
안녕.
재밌는데? 아! 아, 진짜.